첫눈에 반해버렸죠. 그 순간 저는 꾀꼬리 같은 저의 목소리로 사랑의 세레나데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정 놓치던 그녀가 마침내 마음을 열어주었고 지금은 너무나도 행복하게 잘 살고 있답니다. 한눈 팔지 않고 지내다 보니 어느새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10마리의 아이들이 생겼답니다. 앞으로도 평생을 우리 별이와 알콩달콩 지낼 거예요. 여보, 사랑해. 네, 하늘님, 펭귄을 무려 10마리나 키워내시다니 정말 대단한데요. 이렇게 많은 아기 펭귄을 낳을 수 있는 이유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펭귄은 한번 짝을 만나면 평생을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심오하다.
또 펭귄은 굉장한 로맨티스트인데요. 암컷 혼자 육아를 하는 것이 아니라 수컷도 같이 둥지를 만들고
빵빵빵 한다. 빵빵빵. 붕붕붕.
어, 삐용, 삐용.
알도 품고 새끼를 키우며 공동 육아를 합니다.
붕붕붕 한다.
정말 로맨틱하죠? 자, 다음으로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오, 이번에 태어난 아기 펭귄이 보내준 사연이네요.
삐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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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용.
바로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펭귄 유치원에 다니고 있는 잔디예요. 엄마가 궁금한 게 있으면 여기로 편지를 쓰면 된다고 했어요. 궁금한 게 뭐냐면요. 나는 왜 이렇게 다리가 짧아요? 박준호나 아쿠아리스트를 보면 엄청 긴 다리를 가지고 있잖아요. 나도 멋진 롱다리를 가지고 싶어요.
네, 참 귀여운 어린 펭귄의 사연 읽어봤습니다. 많은 분들이 의아해하실 수
오, 버튼, 빨간 버튼 뿅뿅. 초록 색깔 버튼 뽕뽕. 빨간색 버튼 뿅뿅. 초록 색깔의 버튼 뿅뿅. 어, 어, 버튼 눌러봤어? 응.
네, 노래 듣고 왔습니다.